자, 가봅시다. 자, 먼저 왼쪽에 있는 표현 봐보세요. 자, on the point of ing라는 표현 쓰고 있죠. 자, 얘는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의미로 우리 당연히 제일 쉬운 뜻으로는 be about to 부정사라는 표현 다들 알고 있죠. 막 뭐뭐 하려 하다, 막 뭐뭐 하는 절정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Be on the point of ing는 막 뭐뭐 하려 하다. 자, 오른쪽에 있는 예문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he didn't hear 나, he didn't hear her knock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는 듣지 못했습니다. Her knock, 그녀의 노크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And 그리고 was on the point of saying, 막 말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Something serious, 심각한 어떤 것을 막 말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About the situation, 그 상황에 대하여. 됐습니까? 여러분들은 요 문장 오른쪽에 있는 이 단어 주석 빠지고 밑에 해석 빠지고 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는 그냥 직독직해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내용 보고 내용 알맞게 해석을 했느냐 못했느냐 보고 합격 불합격 정해서 언제 나와서 다시 시험 보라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왼쪽에 두 번째 갑니다. Know better than to 부정사. 자, 동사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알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럼 해석이 내용이 달라져 버립니다. 뭐뭐 할 정도로 어리석지 않다. 동사 할 정도로 어리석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에 예문 보시면 I know better than to believe. 그래서 know better than to 부정사는 항상 to 부정사에 걸리는 동사 뒤를 잘라서 해석을 하세요. 그래서 I know better than to believe. 나는 믿을 정도로 어리석지는 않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everything he talked about, 그가 말하는 모든 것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됐습니까? 직독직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삼 번. 자, out of the loop라고 얘기를 했죠. 원래 우리 loop는 고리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고리 또는 연결. 그런데 out of the loop라고 하면 잘 알지 못하는, 이해하지 못하는 이라는 뜻이죠. 원래 우리 고리라는 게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고리를 벗어난이라고 해서 안의 상황을 모르는 이라는 의미의 관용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나와 있는 표현 보시면 자, the executives라고 하면서 executive는 간부라는 뜻이었죠. CEO 할 때 그 E죠. 그래서 간부들이래요. of the company. 그 회사의 간부들은 knew, 알고 있었습니다. What was going on? going on에 밑줄 한번 치시고 자, go on은 진행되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what was going on? 무엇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But 그러나 most employees, 대부분의 종업원들은 were completely out of the loop, 완전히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Out of the loop, 잘 알지 못하는, 이해하지 못하는.
자, 왼쪽으로 넘어가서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라는 표현 나와 있죠. 당연히 choice가 선택이라는 표현이고 choice 뒤에 나오는 but은 뭐뭐를 제외하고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외하고라는 의미의 전치사지만 특이하게 to부정사를 쓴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얘는 문법 문제로도 자주 등장하죠. Have no choice but to부정사. 당연히 choice 자리에 선택과 관련된 단어를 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have no option but to부정사, have no alternative but to부정사, have no other way but to부정사 전부 다 선택과 관련된 단어들만 쇽쇽 넣어놓은 거죠. 그럼 얘는 동사 할 수밖에 없다. 우리 대부분 고등학교 때는 동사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많이들 배웠을 거예요. 근데 그 해석보다는 동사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기억을 해놓으세요. 이게 해석상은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히 똑같은 표현으로는 우리 고등학교 때 cannot help ing라는 표현으로 배워놨죠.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예문 보세요. 자, I'm afraid라는 표현을 써서 I'm afraid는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뭐뭐 할까봐 두렵다라는 해석과 뭐뭐 해서 유감이다라는 해석이 있죠. 의미상으로는 두 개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I'm afraid, 나는 두렵습니다. 나는 유감스럽습니다. I have no choice but to endorse라고 했죠. 자, endorse라고 하면 지지하다라는 뜻이었고요. 내가 지지를 할 수밖에 없어 유감스럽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근데 뭐를? His proposal, 그의 제안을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요. 시험 볼 때는 오른쪽에 endorse 이런 단어는 다 지워버린다고 했습니다. 자, 밑에 왼쪽으로 가서 다시 오 번에 자, give a nod to라는 표현이었죠. 우리 nod는 끄덕이다 라는 표현으로 동의, 승인을 얘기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give a nod to 자체가 뭐뭐를 인정하다, 승인하다, 동의하다 라는 표현이었었고요. 자, 오른쪽에 예문 보시면 자, I'm just waiting for 라는 표현을 쓰면서 나는 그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 표현은 wait for the board of directors to give, waiting서부터 give까지 밑줄 한번 쫙 쳐주세요. 자, 얘는 구문으로 암기를 꼭 하고 계셔야 됩니다. Wait는 자동사지만 wait for 목적격 to부정사라는 이 구조를 많이 써요. Wait for 목적격 to부정사를 쓰면 목적격이 동사하기를 기다리다 이렇게 해석이 들어갑니다. Wait는 자동사지만 wait for 목적격 to부정사라는 표현을 써서 목적격이 동사하기를 기다리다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요. 그래서 I'm just waiting, 나는 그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For the board of directors, board of director라고 하면 이사회죠. 우리 board가 판이라는 뜻도 있지만 위원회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board of directors를 이사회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사회가 to give 줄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를? The nod 승인을, to my suggestion 나의 제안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해석할 수 있겠어요? Wait for 목적격 to 부정사 다시 한번 주의해 놓으세요. 아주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육 번으로 들어가서요. 자, reinvent the wheel이라는 표현을 썼죠. 이건 관용 표현 의미를 모르면 해석을 절대 못합니다. 원래 invent가 발명하다라는 뜻이고 바퀴를 다시 발명하다. 아니, 이미 바퀴, 이미 발명된 바퀴를 다시 발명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의미 자체가 쓸데없이 애쓰다, 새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다, 하지 않아도 될 시작을 다시 하다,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예문 보시면 자, I have had a lot of experience. 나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With changing a flat tire. 우리 flat이라고 하면 평평한이라는 뜻이고 타이어는 굴곡이 있죠. 타이어 자세히 보면 들어가는 부분이랑 나오는 부분이 나뉘어집니다. 근데 그게 평평해지면 타이어는 펑크가 나요. 그래서 flat tire가 펑크난 타이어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나는 겨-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With changing a flat tire. 펑크난 타이어를 바꾸는 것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And don't have to reinvent the wheel. 그리고 다시 쓸데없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Every time 뭐 할 때마다 my tire blows out. blow out은 바람이 빠지다 라는 의미죠. 그래서 내 타이어가 바람이 빠질 때마다 쓸데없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바람이 빠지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펑크가 났을 때 다음 조치를 취하면 되겠구나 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여기 확인해 주시고요. 오케이, 잠깐만요. 혜성이 자료 좀 줄게요. 어, 이건 자, 이렇게 세트로 잡으시고요. 지금 요거 하고 있어요. 비밀노트. 자, 그 다음 뒤쪽으로 넘어가서 십일 페이지로 가봅니다. 자, 십일 페이지의 일곱 번째 숙어. 자, bring up이라는 표현 나와 있죠? 자, 기르다, 양육하다 라는 표현이었었고요. Bring up은 옆에다가 bring about 하다만 써놓을까요? Bring up하고 bring about하고 헷갈리면 안 되죠? Bring up은 기르다, 양육하다, bring about은 야기시키다 라는 뜻이었죠. Bring up과 bring about 헷갈리면 안 됩니다. Bring about은 야기시키다. 자, 그래서 오른쪽 예문 가볼게요. 자, bring up a raven이라고 했죠? Raven은 갈까마귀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갈까마귀를 길어라. 그냥 새의 종류예요. And 그러면 it will peck out your eyes라고 했죠? 그것은 너의 눈을 쪼을 것이다. Peck은 쪼다라는 뜻이고요. 자, 이 속담은 당연히 무슨 의미겠어요? 호랑이 새끼를 키우지 말아라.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보여, 사, 어떤 제자나 누군가를 가르칠 때 그 사람의 됨됨이에 주의해라. 이걸 알려주는 속담입니다.
자, 그 다음 왼쪽에 팔 번은요. 자, sweat the small stuff라고 얘기를 했죠. 우리 sweat이라는 표현은 땀이라는 뜻이고요. 근데 sweat 자체가 동사로 쓰이면 땀을 흘리는 거죠. 우리 땀을 흘린다는 건 뭔가 노력하고 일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동사로 쓰이면 노력하다, 일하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sweat the small stuff라는 표현으로 stuff는 일, 잡동사니라는 뜻이죠. 그래서 작은 일에 땀 흘리다라는 표현이 돼서 사소한 일에 신경 쓰다, 속 태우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don't sweat the small stuff라고 얘기를 해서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말아라. 찰스야. It's just a false rumor. 그것은 그저 헛소문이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자, 밑에 abide by라는 표현을 썼죠? 자, abide by는 좀 주의하셔야 돼요. abide by까지가 묶여서 타동사 구가 됩니다. 그래서 abide 뒤에 by가 붙어 있다고 수동태를 쓰려고 하면 안 돼요. abide by 자체가 뭐뭐를 지키다, 따르다, 고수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뭐뭐에 의해 지켜지다, 뭐뭐에 의해 따라지다 이렇게 해석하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예문 보시면 our behavior and attitude라고 하면서 우리의 행동과 태도는 must abide by라는 표현을 써서 지켜야만 합니다. 뭐를? Social and ethical norms, 사회적 그리고 윤리적 규범을 지켜야만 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돼요. abide by가 덩어리로 묶여서 타동사 구가 되는 됩니다. 자, 그 다음 왼쪽에 십 번으로 가서 the only game in town이라고 얘기를 했죠. 자, 가장 괜찮은 것 또는 유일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이라는 뜻으로 문장 자체에서 이 맥락을 고스란히 알고 계셔야 돼요. The only game in town. 이때 the only가 유일한이라는 뜻의 형용사의 의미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가장 괜찮은 것이라는 표현으로 특히 많이 쓰입니다. 자, 오른쪽에 예문 보시면 자, before television set. 자, 텔레비전 이전에는 the radio, 라디오가 was the only game in town. 가장 괜찮은 것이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됐습니까? 마을에서 유일한 게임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왼쪽에 be possessed of라는 표현을 썼죠. possess가 소유하다고 수동태가 되면 소유되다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뒤에 전치사 of가 달라붙으면 뭐뭐를 소유하다 이 뜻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be possessed of는 뭐뭐를 소유하다. 그래서 오른쪽 예문을 보시면 everyone, 모든 사람들, from poor to rich, 가난한 사람으로부터 부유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은 must be possessed of, 소유해야만 합니다. 뭘? Moral and intellectual abilities, 도덕적 그리고 어, 지적인 능력을 소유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이런 식의 표현들은 수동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석할 때 주의를 안 하면 내용이 완전히 꼬꾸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꼭 확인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십이 번의 concentrate on은 쉬어가기죠. 당연히 뭐뭐에 집중하다라는 뜻이고요. 대부분 타동사를 썼는데 뒤에 on이나 about이 붙는 경우 있죠. 원래 타동사 뒤에는 전치사를 안 쓰잖아요. 근데 decide on, think about, hear about 이런 표현으로 전치사 on이나 about이 달라붙으면 대부분 선택사항이 여러 가지일 경우에요. 선택사항이 여러 가지인데 그중 특정한 어떤 것에 대하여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 concentrate on이 집중하다고 집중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특정한 뭔가에 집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concentrate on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오른쪽 예문 보시면 자, what we must concentrate on, 우리가 집중해야만 하는 것은 is to come up with, 생각해내는 것이다. come up with는 생각해내다 라는 뜻이었죠. 우리 come up with는 뭐랑 헷갈리면 안 돼요? come up to랑 헷갈리면 안 돼요. come up to는 다가가다 라는 뜻이고 come up with는 생각해내다 라는 뜻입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come up with와 come up to. 자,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만 하는 것은 is to come up with, 생각해내는 것입니다. A new solution, 새로운 해결책을. To eliminate, 없애기 위해서. eliminate는 없애다, 제거하다. The external dangers, external이라고 하면 외부의, 그래서 외부의 위험을 없애기 위하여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실제 관용 표현만 외우는 건 효과가 없어요. 실제 관용 표현이 문장에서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석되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 토요일 날 요 열두 문장 해석을 할 거고요. 조금 우리는 요일 구성이 목토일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힘들긴 하더라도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갈 때 단어는 좀 줄이더라도 이 관용 표현은 두 페이지씩 똑같이 진행을 할게요. 알겠죠? 그게 늦춰지게 되면 전체 정리가 안 돼서 그렇게 나눠서 좀 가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 부분 준비해 주시고요. 네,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수업을 진행을 할게요. 네, 문장 암기 잘 해주시고요. 지금 모의고사 성적표 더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선생님 좀 주세요. 아, 밑에 있어요? 네, 그럼 선생님 좀 갖다 주세요. 오케이.
어, 나 가방 안.
그래서 그럼 토요일 날 데이 두 개, 그리고 단어 시험은 사십 개 볼 거고, 커트라인 다섯 개, 통과 못하면 재시험. 대신에 요번엔 재시험 똑같은 걸로 안 보고 계속 다른 단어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한 요거는 매번 수업마다 두 페이지씩 요 해석을 나갈 거야. 그럼 다음 시간에 주석 다 띄고 해석 다 띄고 요 문장을 해석하면 돼. 오케이? 그렇게 해서 같이 계속 시험을 볼 거예요. 오케이.